안녕하세요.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입니다.
오늘 수지 단과반 마지막 날인데
네, 드디어 이제 수지 단과반 마지막 수업이고요. 오늘은 이제 잔흔 커버를 주제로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날인데 기분은 어떠세요?
어, 좀 아쉽네요. 다른 수강생분들도 되게 아쉬워하고 있고, 어, 그동안에 배웠던 이제 피날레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잔흔 커버는 우선 터치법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밀도감이라든지 매그넘 사용을 많이 함으로써 밑에 있는 잔흔을 조금 깔끔하게 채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잔흔은 무조건 칼라 소스 쓰는 게 나아요. 저기 조금 더 되직하고 은폐력이 더 좋거든요. 아이스크림은 좀 투명하고, 그래서 저거 삼에 모카일에 카키를 조금 쓸게요. 올리브를 넣어도 되긴 한데 올리브를 넣으면 색감이 조금 더 다크해져요. 뭐 연령대가 조금 있다든지 모발 컬러가 좀 어두우시면 올리브를 선택을 하는데, 이분은 조금 갈색갈색한 걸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렇게 두 개를 이제 섞어서 이런 컬러감으로 많이 배합을 하는데, 붉은 잔흔이 심할 경우, 심할 경우. 오케이. 근데 이제 우리가 모카를 도움을 받기 때문에 충분히 다 커버 되실 거예요. 가장 맥시멈 부분에 잔흔이 있으면 그라데이션을 못 해요. 왜냐? 도트 느낌을 내버리면 커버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질감 처리를 균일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늘 이 정도로 해도 조금 얇아져서 오거든요. 그거 제가 감안해서 시술해 드릴게요.
네.
이거보다 조금 더 두꺼우면 안 돼요. <laughs> 왜냐면 이마가 요 위쪽으로 좀 올라가면은 더 동그랗게 보일 텐데 하고 싶은데
음, 하세요.
이게 더 얼굴이 갸름해 보이실 거야.
아, 진짜요?
이마는 동그랗고
음, 조금만 위로.
진짜 조금만.
음,
아, 아니면 이렇게 해놓고 이따가 내가 올, 시술하면서 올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음.
음.
음. 이제 여기가 조금
꼬리 쪽이.
좀 처지죠. 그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우선은 이제 우리가 골격 자체가 들어가고 나와 있는 골격 기준으로 대칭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정면으로 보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긴 하나, 아랫선은 낮춘 상태에서 이 뼈 너머를 보시면 돼요. 왜냐면 여긴 들어가 있는 자리죠. 네. 그래서 올려서 checking 하시는 것보다 내려서 checking 하시는 게 좋고, 윗단 같은 경우는 정면 주시나 또는 정면에서 한층 위에 올라가시면 더 잘 보여요. 그래서 지금 내린 상태에서 끝에 요 지점 있죠? 요 끝 지점을 체크하시고 고개를 든 상태에서 연결하시면 정말 쉽겠죠?
잔흔 커버의 요점 정의를 좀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평상시에 육십 퍼센트의 색을 가둔다라고 했을 때 잔흔 커버는 백 퍼센트 가득 채워서 색소를 넣어 주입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데미지를 최대한 줄이시면서, 왜냐? 데미지는 곧
탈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거를 머릿속에 넣고 우리가 잔흔을 대야겠죠? 주입 방식이 달라지는 건 절대 아니고 터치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야. 내가 원래 하던 시술에서 타공점의 밀도와 색소를 더 많이 쌓아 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라인부터 먼저. 자, 저번 시간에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잔흔이 없는 경우는 면의 느낌보다는 타공점에 점묘법을 이용을 한 점을 간격을 조금 넓게 한다 했고, 내 손에 힘을 빼신 상태에서 타공점을 만들어내 가셔야 되는데, 내 손의 경직도는 곧 거기에 데미지로 일어나거든요. 테두리를 감고, 사실 순서는 자기만의 응용법이 나오셔도 되거든요.
음,
그런데 우리가 테두리를 먼저 감는 것처럼 먼저 알려드린 이유는, 보통 수지가 한, 면, 한 점으로 발색되는 것이 아니고 점을 더 메꾸고 되게 쌓고 쌓고 쌓아야 발색되고 주입이 되는 원리하에, 여러분들은 닦으면 정확하게 좀 잘 못 거니까 지워질 확률이 많죠. 디자인 틀이 무너질 확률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이 공식을 알려드린 거예요. 아, 자꾸 제가 디자인이 달라지거나 디자인이 자꾸 지워져서 할 때마다 멘붕이 와요 라는 이야기는 저한테 하지 않으시겠죠? 보통 수지 배우신 분들이 방금 말한 이 두 가지 때문에 힘들어 하거든요.
음,
보통 이 정도 터치했을 때 피가 나는 분들이 있었죠.
음, 네.
요철이 많고
모공 넓고 약간 지루성 피.
모공 넓고, 네, 맞아요. 맞아요. 붉은기도 있고. 그래서 그런 피부가 아니시니까 바로
음, 이번 이거 십구 피예요? 듀얼?
네, 점을 조금 더 보드랍게 찍으려고 싱글을 조금 더 쫀쫀한 느낌이 있어서 눈썹모가 굵거나 또 잔흔이 있거나 이렇게, 근데 지금 컬러감이 뭔가 쫀쫀한 게 보다 좀 부드러운 질감으로 표현하고자 지금 딱 봐도 붉은기가 커버가 되고 있죠. 우리 어렵게 가지 말고 매그넘 들었으면 매그넘으로 라인도 처리하고 중앙 밀도도 좀 올리고 부족한 부분 더 쌓아 나가셔야 되고, 네, 자, 삼 알로 바뀝니다. 이제 삼 알의 장점은 뭐냐면 이제 테두리 이렇게 미, 미세한 부분들 또는 앞머리 조금 더 타공점을 작게 해주고 모래알을 뿌린 질감.
팬티 방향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안 하죠?
네.
서 있죠?
네.
네, 뼈가 둥글기 때문입니다.
음.
뼈가 넘어가 있잖아요, 그죠? 보통 이런 것들만 좀 checking이 되면 어려울 게 없어요. 틀도 잡히셨고 이제 얼룩 풀면서 조금 더 그라데이션의 밀도감을 넣어 볼게요. 네, 이제 반대편 들어갈게요. 우리 예쁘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색소 주입 터치 느낌이 제일 중요하니까 꾹, 꾹꾹이는 안 돼. 정말 쿡 밀어 넣어서 걸리게끔. 오케이. 살짝 밀어 넣으면서 걸어, 걸어. 오케이. 조금 더 세도 돼요. 밑단을 딸 때는 너무 이렇게 따버리면 라인만 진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 그리고 텐션이라는 것은 뼈를 누르는 게 아니고 밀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왁싱할 때도 손바닥에 면을 사용을 해서 밀어서 텐션 준단 말이에요. 눈썹도 마찬가지.
그러면 처음에 시술할 때는 처음에 앞머리부터 들어있다가 점점 니들이 제 몸 쪽으로 주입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니면 고개를 돌리시던가.
음.
자, 스탑. 자, 심취하면 안 되고 우리가 한번 감아서 면을 채울 때는 또 슬쩍 닦고 연한 데만 가볍게 한번 산뜻하게 뚫어볼게요.
음.
그러니까 시술 깊이를 약하게 하라는 뜻이 아니고 내 손의 경직도만 살짝 빼볼게요.
음.
그러면 점이 더 예쁘게 찍힐 것 같아요. 시술 깊이는 지금 좋거든요. 자, 요런 건조하신 분들이 내가 밀어넣기가 되거나 조금 경직도가 있을 때 타공점이 더 점처럼 표현돼요. 손 한번 대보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지 단과반 수업을 나누시는데 기분은 어떠세요?
어, 뭔가 뿌듯하면서 아쉽고 또 사실 오늘 뭐 마지막으로 보는 인연은 아니니까 어, 그런 아쉬움보다는 데모를 걸치면서 뭔가 부족함이 없었나? 뭐 이런 아쉬움이 남네요. 하지만 제가 리터치까지 다 봐드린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미래의 수강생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항상 뭐 제가 하는 말인데 어, 이렇게 어떤 것들을 배우려는 그 용기를 가지고 이제 그 선택으로 어떤 뭐 기술을 배우게 시-, 되잖아요. 그런데 그 기술을 연마하는 과정 중에서는 사실 열정을 뛰어넘는 노력이 있어야 기술이 내 손에 재능이라는 것으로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노력만 갖고 오신다면 좋은 기술 가지고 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입니다.